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5월 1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의 계속되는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승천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성령에 의해 제자들을 통해 계속될 것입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지상 사역을 기록한 누가복음에 이어서 계속되는 천상 사역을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시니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은 사울의 동역자이면서 자신의 여행일기를 자료로 삼아 누가가 쓴 책입니다. 앞서 지은 누가복음이 예수님의 탄생과 공생애와 부활과 승천까지의 내용이라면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사도들이 예수님의 명령대로 복음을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전파하는 내용을 기록합니다.
복음서에 뿌리를 두고 서신서들의 배경을 이루는 사도행전은 신약에서 유일한 역사서입니다. 또한 성령행전이라고 불릴 만큼 성령의 출발점부터 활동과 사역에 대해 자세히 알려줍니다. 베드로와 바울의 전도 활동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십자가 사건의 현장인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땅끝까지 퍼져나가는 과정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5절 말씀을 보시면 사도행전의 수신인은 기독교로 개종한 로마의 고위관료인 데오빌로이지만 개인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데오빌로로 대표되는 모든 이방인을 상대로 한 것입니다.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까지의 행적들을 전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시며 부활의 참 증인으로 끝까지 제자들을 세워가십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사실을 믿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친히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모습을 여러 날 보여주시며 제자들이 예수님의 명령대로 행하도록 이끄셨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히브리서는 전합니다. 믿음과 신앙은 현실을 초월하지만 동시에 현실의 바탕을 둔 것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일을 맡기시기 전에 여러 증거들로 우리를 충분히 설득하신 후 감당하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6절에서 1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부활의 소식을 전하려고 40일을 더 머무르시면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셨습니다. 제자들은 아직도 장차 회복될 주님의 나라를 영원한 하늘나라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해방으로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오셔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실 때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해하며 주님의 명령대로 땅 끝까지 주님의 부활을 증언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의 증인이 된 제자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증언할 것입니다. 우리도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살아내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알리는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자들이 붙잡히셨던 예수님을 배신하고 흩어졌던 실패의 장소인 예루살렘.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은 새로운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또한 예루살렘처럼 힘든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피하지 말고 그 자리에 머물면서 주님의 시간과 주님의 역사를 기다리고 우리의 삶을 조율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